2021년 첫 주일을 맞이하여 여러분의 내딛는 발걸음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1년도는 우리 교회의 4차 5개년 계획이 시작되는 해입니다. 그리고 2021년도 주제가 신앙의 본질이라는 제목으로 주제를 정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신앙의 본질이 회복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본질은 출애굽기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제 하나님의 약속에 의하여 한 나라가 태동되고 거기로부터 시작되는 이 신앙의 본질을 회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앞서서 어느 심리학자의 그 연구 보고서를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겠다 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휴 미실린딘이라는 심리학 박사가 어린아이가 출생하면은 제일 먼저 가지는 감정이 두려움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어린아이의 두려움은 어떻게 형성되느냐 하면은 첫 번째 가지는 두려움이 떨어지는데 나오다 보니까 충격을 받는 거죠. 그 모태에 있다가 밀려서 밖으로 툭 떨어지는 거예요. 그때 그 미세하지만 그 충격을 기억하고 있다는 거죠. 떨어진 충격을 가지고 있어서 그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움을 느낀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두려움이 이제는 이 소리 때문에 두려움을 느낀다 그래요. 모태에서는 그 엄마의 심장 소리만 들었는데 나오니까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소리 때문에 이제 두려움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엄마 뱃속에서 나와버리니까 이제 그 외로움에 대한 두려움을 갖기 시작하는 거죠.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는 거죠. 그 안에서만 갇혀 있으니까 그 속에서는 굉장히 편안했고 일정한 온도가 있고 이랬는데 엄마 뱃속에서 딱 나옴으로 이탈돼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두려움을 갖기 시작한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우리 옛날 어르신들이 상당히 지혜로운 거예요. 아이가 놀랄까 봐 아이를 포대기로 몸을 양쪽 팔을 딱 이렇게 붙여서 포대기를 쌓는 거죠. 그렇게 두면 아이가 놀라지 않는다고. 또 더 필요하면은 가벼운 베개를 가슴 위에 살짝 걸쳐 놓으면은 아이가 편안하게 잠을 잔다는 거예요. 그런 거 보면은 이 세 가지 두려움 때문에 아이들이 울게 되고 그 두려움 때문에 아이들이 반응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두려움이 아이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가 첫 번째 가지는 감정이 이 두려움을 갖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 두려움이 우리가 죽을 때까지 두려움이 우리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려움이 이제는 성장하면서 6가지의 두려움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 이제 뭐 순서는 상관없이 허탈감 때문에 두려움이 오는 거죠. 그다음에 이 이제 허탈감은 이제 하나의 상실감인데 이 상실감 때문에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걸 잃어버리면 어떡할까? 이게 없어지면 어떡할까? 이런 두려움이 내 마음속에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고통의 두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이 고통은 저러다가 병이 나면 아프면 어떻게 할까? 이러면 어떻게 할까? 또 어디 뭐 다치면 어떻게 할까? 이런 그 고통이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려움이 외로움의 두려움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아주 흉악 범죄자는 그 독방에 이렇게 넣어서 관리하잖아요. 그래서 심각한 외로움을 느끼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옛날부터 이 외로움의 두려움이 있다 보니까 고대 때도 그랬고 중세 때도 그렇고 이래 혼자 독방에 가둬 놓는 것, 이런 것이 이제 외로움을 느끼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느끼는 것이 그 연약함, 내가 저거 할 수 있을까? 저거는 나는 안 되겠지? 이런 두려움이 또 우리 속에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 있는 것이 이제 혼돈. 저걸 어떻게 할 수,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이런 혼돈 속에 있는 것. 그래서 삼공화국 시대 때는 뭐, 취조할 때 지하실에 가면 캄캄한데 백열등 하나 켜놓고 주위가 어두운데 그냥 거기서 정리가 안 되니까 정신적으로 혼돈이 오는 거죠. 그 두려움 때문에 뭐 거짓말도 못하고 다 응하기도 하고 그랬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혼돈, 지금 우리가 겪고 있잖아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런 환경 속에 지금 빠져버렸잖아요. 이런 혼돈. 그래서 지금 세계적으로 잘 나가는 국가가 하나 있어요. 대만이에요, 대만. 대만은 이 코로나로부터 자유롭잖아요. 이 대만이 지금 경제 성장이 엄청나다 그래요. 그래서 대만이 우리하고 경쟁하고 있는 게 뭐가 있어요? 반도체가 있잖아요. 반도체. 근데 이 대만은 반도체가 활발한 거예요, 지금. 그리고 뭐 어쨌든 이 혼돈이라는 거, 이 혼돈이 우리에게 상당히 두려움을 준다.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 조금 전에 열거한 혼돈은 사람에 따라서 조금 정도의 차이는 있어요. 하지만 모두에게 똑같은 그 두려움이 있는데 그건 죽음이에요. 죽음. 이는 뭐 누구 할 것 없이 다 똑같은 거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어릴 때 첫 번째 가졌던 감정 두려움이 우리가 이렇게 성인이 됐어도 죽을 때까지 그 두려움은 늘 우리를 따라다닌다는 겁니다. 근데 이 두려움이요, 부정적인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두려움이 또 긍정적인 면도 없잖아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은 이 두려움 때문에 내가 함부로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함부로 행동하지 않고 함께 사회를 구성하는 거죠. 즉 공조를 하죠. 연합전선을 피고 내가 이걸 할 만한 능력이 안 되니까 우리 둘이 하자라든지 또 서로 의지한다든지 이래서 이 사회의 구성을 만들어가는데 긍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최상의 것은 뭐냐? 두려움을 이때, 두려움은 가지고 있으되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으면 최고라는 거죠. 그러니까 두려움을 깨닫지 못한 무식이 용감이라고 행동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하지만, 그러나 두려움은 알되 두려움을 이길 수만 있다면은 그 사람은 최고라는 거예요. 그 두려움을 아니까 사회가 구성되고 관계가 형성되고, 두려움을 이기니까 최고의 삶을 누릴 수가 있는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으라고. 요한복음 14장 1절에 보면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는 염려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거기서 예수님이 승천하실 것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근심하지 마라. 예수님을 떠나고 난 다음에 이들의 삶에 대한 혼란스러운 거죠. 이겨나갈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까? 이들의 두려운 마음이 있을 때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또 누가복음 6장에서 보면, 마가복음 6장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실 때 유령이라고 놀래가지고 전부 다 제자들이 졸도 직전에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두려워 말라, 내니 두려워 말라. 그럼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하게 될 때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있을지라도 두려움을 이길 수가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해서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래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택하였고 내가 너를 조성하였다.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내 것이라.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가 될 때, 바꿔 말하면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어떤 두려움도 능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제목을 너는 내 것이라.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 앞에 우리가 모든 두려움을 이기며 주님 앞에 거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는 내 것이란 말씀 속에 여러 가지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정체성의 회복입니다. 너는 내 것이다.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바로 우리의 정체성의 회복이에요. 내가 지금 바벨론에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의 포로가 되고 남유다는 바벨론의 포로가 되지요. 그래서 바벨론이 결국 앗수르와 전쟁에서 이기게 되니까 결국 북왕국이나 남유다나 모두 다 바벨론의 포로로 살게 된 거죠. 그러나 그 안에 있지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거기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지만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불러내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1절에 보면은 물에서나 강에서나, 물은 홍해를 상징해요. 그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실 때 홍해를 건너가더라도 그들이 죽지 않았고요. 요단강을 건널 때도 물이 그들을 침범치 못하였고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할 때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했지만 누구 하나 그 불에 거슬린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바꿔 말해서 무슨 말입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홍해가 두려운 존재인 홍해가 있을지라도 홍해 때문에 너희가 구원을 얻었고, 요단강 때문에 구원을 얻었고, 불기둥과 구름기둥 때문에, 그 두려운 존재 때문에 너희가 구원을 얻었느니라. 할렐루야.
그리고 이처럼 이 두려운 존재지만 그 두려운 존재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이러한 능력 앞에 우리는 믿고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 앗수르에 잡혀가서 이주 정책에 의해서 북왕국은 앗수르 지역에, 남유다는 지금 바벨론 지역에 이주해서 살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러는 거예요. 너는 내 것이다. 앗수르에 있던 바벨론에 있던 그 어느 곳에 있던 너는 내 것이다. 내가 택하였고 내가 지정하여 내가 내 자녀로 삼았다. 그러니까 너희는 내 것이다. 걱정하지 말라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애굽에서 바벨론에서 또 앗수르에서 너희가 거기서 70년 동안 자녀 결혼하고 자녀 놓고 살아서 너희가 예루살렘으로 올 때 그 천박한 땅이 되고 그리고 거기에 숲이 우거지고 박토가 돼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불러내겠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교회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눔의 교회를 택하셔서 너는 내 것이라. 많은 교회 중에 한 교회가 아니라 또 다른 교회로 내가 너희를 택하였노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약속해 주시면은 우리의 정체성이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하나님 것이라는 것을 우린 고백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나눔의 교회 성도들은 많은 교회 중에 한 교회가 아니라 또 다른 교회로서 우리의 정체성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어디 가나 동행하시고 불 가운데서도 물 가운데서도 구름 가운데서도 어느 곳이든 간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이 코로나라는 문제 때문에 이 환경이 우리에게 주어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저녁이 되면 불 기둥에 의하여 그들이 춥지 않게 편안하게 살 수 있었고 구름 기둥을 통하여서 햇빛을 가림으로 편안히 있었습니다. 그들은 홍해 바다를 보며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워했지만 건너갈 때는 기쁨으로 건너갔습니다. 왜냐? 그들에게는 이 홍해가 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증거가 되고 현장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를 바라보지 마십시오. 이 환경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우리는 오직 우리를 불러주시고 택하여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가치성이 회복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찬양과 영광을 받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려고 계획하시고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바라보시는 그 가치는 찬양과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모든 것이 그 가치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고 이건희 회장이 호텔은 부동산이 가치고 시계는 패션이 가치고 반도체는 양심이 가치다 그랬습니다. 모든 것이 그 가치가 있습니다. 개는 집 잘 지키고 주인을 알아보고 주인을 지켜주는 것이 개의 가치입니다. 요즘은 개가 주인한테 상전 노릇하고 있지만, 그런 사람도 있지만 개는 그게 목적이에요. 그 모든 것이 그 가치가 있어요. 여러분과 저의 가치는 무엇입니까? 그럼요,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부름받았으니까 그게 우리의 가치예요. 그 가치 속에, 하나님의 가치 속에 있는 것을 우리는 세계관이라 그런 거죠. 우리의 세계관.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생활 속에 어떤 것을 하든지 그 하는 일이 하나님 앞에 찬양이 되고 영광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세계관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이 있어야 되는 거죠. 할렐루야. 이러한 삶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우리 가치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의 가치는 교회 안에 있지 않고 교회 밖에 있는 거죠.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우리는 어려운 사람과 어떻게 함께 할까? 힘든 사람과 어떻게 함께 할까? 우리가 그것이 우리 교회가 가지는 자세예요. 그래서 이제 1월 달에는 그 세콤이라는 업체에서 이래 화상 그 체온 재는 거 우리 교회에 이렇게 들어 입구에 있는 것처럼 이제 그것이 시험에서 이제 다 됐다 그래요. 이제 그걸 개척교회에 좀 보급 좀 하려고 그래요. 다 할 수는 없죠. 우리가 교회가 한계가 있으니까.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하는 거예요. 이제 그게 할부로 4만 원씩 할부로 한다 그러니까 100 몇십만 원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할 때는 300만 원씩 이랬는데 100 몇십만 원 이제 내려서 한다니까 목돈 주스는 못하지만 그래도 달달이 얼마씩 해서 우리가 어려운 개척교회에 그것을 보급해서 거기서 손으로 쓰지 않고 그걸 봄으로 인해서 자동 기억되게 하고 또 교회 교인들의 자존감도 높이고 목사님 목회하는데 도움도 되고 좀 이렇게 하기 위해서 좀 보급하려고 그래요.
나눔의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뭐냐? 그거예요. 나눔의 교회의 가치는 교회 안에 있지 않고 교회 밖에 있는 거예요. 함께 나누고 함께 이루어가고 더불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 교회가 없으면 우리 교회 부흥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우리는 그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런 게 목적이 아니에요. 한국 사회가 어떻게 된 판인지, 우리는 온라인으로 예배하는데 저쪽 교회가 현장 예배하니까 우리 교인이 저러 갈 수가 있다 해서 이 교회가 저 교회를 고발하는, 어쩌다가 이 환경이 된 거예요. 이거는 꼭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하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게 아니에요. 어려울수록 함께 가고 힘들수록 힘이 되어주는 이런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의 가치는 선교지가 있잖아요. 어려운 교회도 있고 선교지도 있고 어려운 선교사님들도 있고, 우리는 왜 우리 교회 선교사도 아닌데, 왜 우리 교회 파송한 교회도 아닌데 그러지 말고 우리는 함께 더불어 함께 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는 바고 이것이 우리 교회의 가치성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처럼 우리는 그 모습을 다 따라가지는 못할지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어려운 교회와 함께하는 이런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사명의 회복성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사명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고 선교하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있느냐가 아니라 어디를 향하느냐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향하는 방향은 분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는 주저없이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사역의 특징이 있어요. 그 하나가 적극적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적극적이고 지속적이고 완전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적극적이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적극적이었어요. 그리고 지속적이에요. 그냥 하다가 멈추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하시는 거예요. 이사야 41장 10절에 보면은 나의 오른팔로 너를 붙잡아 주리라. 오른팔로 끝까지 지속적으로 하겠다. 어디까지요? 천국까지 인도해 주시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요, 확실성이 분명합니다. 대충 하는 것도 아니에요. 한 번 하고 끝나는 것도 아니에요. 한 번 하나님이 하셨다면은 알파요 오메가 동일한 거예요.
죽음도 이기셔서 영생의 길을 두신 거예요. 죽어도 살겠고 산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분명한 확실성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적극적이고 지속적이고 확실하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어떠한 두려움이 우리에게 오더라도 너는 내 것이라 라는 말씀에 대한 분명하게 종지부를 찍으시고 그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제가 2021년도를 사명성을 회복해서 나아갈 때 앞에 있을 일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경험해보지 못한 시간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보이지 않는 시간의 터널 때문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적극적이고 확실하며 지속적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에게 어떤 환경도 도리어 우리에게 유익이 되게 만들고 화가 변하여 복이 되게 만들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모든 것을 도군해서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지속적으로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요즘 이런 기도를 하면서 뒷꼭지가 간지럽지만 이런 기도를 합니다. 뭐 늘 하는 건 아니지만 가끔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이 인정하시든 안 하시든 지금까지 제가 10%는 저를 위해서 살았고 90%는 하나님 위해서 살았습니다. 근데 제가 어느 때가 되면은 이제 죄송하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50% 살고 나를 위해서 50% 살겠습니다. 그러려니까 뒷꼭지가 간질간질 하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제 시간을 할애 좀 하겠습니다. 하지만 신앙의 양심을 있어서 50%는 주를 위해서 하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이제 저는 좀 제 취미가 있어요. 이제 이런 민화라든지 또는 도자기라든지 음악이라든지 이거 제가 참 그 중학교 때부터 관심을 갖고 오던 일인데 다 돈이 들어가는 일들이라 사실은 선뜻 이래 나서지를 못했고, 근데 이제는 뭐 세상이 좋아져 가지고 미술관에도 가서 전시회도 가볼 수 있고 또 이렇게 작품 활동하는 데로 가볼 수 있고 또 음악도 마음껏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준비도 돼 있고 뭐 이러니까 이제는 좀 기회를 가지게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해요. 하나님, 이제는 좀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게 주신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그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제가 다 쓰임 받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죽을 때까지 정도의 차이는 있고 경중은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끝까지 살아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제 삶 속에 사명성이 회복되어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 내가 할 수 있는 일, 또 하나님께서 내게 주셔서 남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일, 그 일을 우리는 꾸준하게 이루며 가는 지혜로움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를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은 얼마나 많은 그 자부심을 갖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오늘 여러분과 제가 너는 내 것이라는 하나님의 그 선택 앞에 우리는 정말로 감사하며 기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정체성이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체면에 금이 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가 가치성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하고 우리의 세계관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의 현장에 내 삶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지속적이고 확실하며 적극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오늘도 여러분과 저는 쉼없이 사명성에 회복되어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쫓아가는 이런 삶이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올해는 이제 그 목장 예배도 시행할 것입니다. 온라인으로 하려고 합니다. 섬김이들, 도우미들 교육을 통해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온라인으로 해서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에는 이 온라인을 통해서 설교를 가지고 우리가 목장 예배를 했는데 이제는 좀 교리적인 걸 가지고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 유튜브로 예배하다 보니까 이단자들이 얼마나 여기에 개입되는지 말도 못해요. 제가 이 유튜브를 기독교, 뭐 복음 여러 가지를 그 검색어를 넣어서 들어가 보니까 이는 이단도 이렇게 많은 이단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판단할 수 있도록 교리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에게 목장 예배로 대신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환경이 이렇다 할지라도 이 환경에 매이지 않고 지속적이고 확실하고 적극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편성해서 오늘 여러분과 제가 너는 내 것이다 라는 이 삶이 우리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